좋은 음식, 유행하는 운동, 건강에 좋은 건 다 시도해봤는데 내 몸에 잘 맞는지 알고 싶다면? 세라체크 서비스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해서는 우선 건강 상태를 올바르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세라체크 서비스는 고객님께서 간편한 장비를 통해 스스로 체성분을 비롯한 다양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쉽고 꾸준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세라젬의 헬스케어 서비스입니다. 나만의 기기로 집에서 매일매일! 가까운 웰카페에서 여유롭게! 세라젬 웰라이프 멤버십 앱을 통해 매월 건강 리포트를 확인하고 가족에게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의 시작은 일상 속 건강 체크부터. 세라체크 서비스. 세라젬 웰라이프 멤버십 앱으로 편리하게 건강을 관리해보세요.